누구세요?
선로 수선공이요. 잡았다 요 녀석. 금긴 어디다 숨겼지? 금이다. 이젠 부자다. 아니, 이건 황금표 고기 스프잖아. 이것도, 이것도. 아이고, 헛수고만 했구나. 갈 곳은 감옥뿐이구나. 이봐 간수, 점심엔 뭘 줄 거야?
황금표 스프입니다. 강도 선생 황금표 고기 스프예요.
아, 날 여기서 내보내줘. 먹고 싶지 않아. 제발 날 내보내줘.
나한텐 어울리지 않는 일이야. 어려운 일, 쉬운 일. 이것도 아니고, 이것도 아니지. 이거다. 보험회사 외무원 고소득 보장.
아이고!
진정하십시오, 사장님. 맨 먼저 들어오려고 재주를 피운 것뿐이라고요.
이런 못된 녀석!
고혈압이신 걸 잊으셨습니까, 사장님? 기막힌 외모를 찾는다게 이렇게 왔습니다.
좋아. 그럼 너희 마을에 알맞는 일거리를 줄 테니 잘 해봐라.
사고보험에 들지 않으시겠어요, 선생?
필요 없어, 이 녀석아. 도움이 필요한 건 네 녀석이야. 아하하.
이 보험은 사고를 당했을 때 선생을?
분명히 필요 없다고 했을 텐데 어서 없어져.
선생께서 떨어지는 물건에 맞았을 때 보험금을 지급하게 된다고요?
떨어지는 물건에 맞는 바보가 어디 있어?
두 개에 맞게 되면은 두 배로 지급한다고요? 전차에 치여도 보험금을 준다니 얼마나 좋습니까? 그뿐만 아니라 인쇄 압착기에 떨어져도 보상을 해준다고요?
말뚝 박는 기계에 다쳐도 보험금을 지급할 거고요. 벼락에 맞아도 그렇고요. 노새에 치여도 줄 거고요. 개에 물려도, 악어에 잡혀 먹혀도 보험금을 준다니 고맙지 뭡니까?
예, 그만! 알았어, 알았어. 보험에 들게 든다고.
진짜 그러실 일이지. 아래쪽에 서명만 하시죠.
예, 그래. 이 녀석아, 내가 누군데 보험에 들라는 거야? <laughs>
그래요? 그걸 좀 읽어보시죠.
유도탄에 맞게 될지도 모른다? 뭐라고? 어떤 바보 같은 녀석이 유도탄에 맞는다다니.
자, 끝까지 따라가거라.
<laughs>
설명하시죠, 둘리 선생.
이봐요, 간호원. 먹을 것 좀 갖다 줘요.
마지막 기회예요, 선생. 서명하시죠.
이리 줘. 난 염려 없어. <laughs> 염려 없다고.
그걸 좀 읽어보시라고요.
창밖으로 뛰어내렸을 경우는 제외된다고? 아이고, 망했다.
시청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오랜만에 만난 가족 친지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? 민족의 명절 설을 맞아서 KBS에서 마련한 특집 프로그램을